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직장인으로 거주 중인 ErikA라고 합니다. 이번에 CT 일이오 헌터 커브를 구입하게 되면서 느낀 점이 많아서 정리를 해보려고 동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이러한 내용으로 제가 헌터커브를 구입하고서 한 달 동안 느낀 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후 이제 약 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요. 첫 오일 교환을 앞두고 좋았던 점과 나빴던 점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정말 주차해놓고 다시 몇 번을 되돌아볼 정도로 예뻐요. 노란색을 선택한 것도 잘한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보면 누구나 예쁘다고 할 정도니까요. 정말 외관만큼은 그냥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일반 커브들보다 일 리터씩 큰 연료통을 달고 있어서 좀 여유가 있네요. 이전에 타던 비노와 비교해버리게 되겠지만 거의 접이식 자전거 수준이던 비노와 달리 자동차에 가까운 부드러운 서스펜션이더라고요. 커브 중에서도 특히 오프로드 주행까지 염두한 모델이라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스쿠터가 아닌 커브 특성상 바퀴도 크고 두꺼운 편이라서 좀 거친 아스팔트면을 다닐 때도 안심이 되더라고요. 사실 사기 전에 가장 걱정했던 부분인데 의외로 이 변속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특유의 그 중립으로 돌아올 때 착각하고 밟히는 느낌이 진짜 좋고, 실수로 사 단으로 출발해도 시동이 꺼지지는 않은 참 신뢰가 가는 변속기라 마음이 편합니다. 이거는 단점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야간에 주행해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적게 입히는 유형의 배기음이라 저는 좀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 오토바이 하면 생각하는 특유의 그 카랑카랑한 높은 배기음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것 때문에 오토바이 입문 전에 꽤 선입견이 있던 편이었고요. 헌터커브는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정숙한 편에 속합니다. 물론 제가 달릴 때 느껴지는 진동과 소리는 꽤 중후하니 좋아요. 이 점에서 일반 커브들과는 좀 다릅니다. 처음에 공차 중량이 백이십 킬로그램라고 해가지고 비노보다 거의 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무거워가지고 걱정했는데 사실 아주 무겁다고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오토바이에서는 완전히 초심자나 다름없어서 잘 몰랐는데 오토바이 세계에서 백이십 킬로그램는 이제 그렇게까지 무거운 무게는 아니더라고요.
커브 중에서도 양 브레이크가 디스크 브레이크인 상위 모델이라서 그런지 브레이크 밟히는 느낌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 비노의 드럼 브레이크는 그냥 그 일본식 엄마 자전거 그런 브레이크 느낌이라 거의 자전거 잡는 느낌으로 꽉 잡아야 겨우 멈추는 느낌이 있는데 이쪽은 자동차 브레이크에 가깝더라고요. 오히려 이거 꽉 잡으면은 야 이거 갑자기 멈춰서 넘어지겠는데? 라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아주 신뢰가 갔습니다. 특히 일반 스쿠터와는 다르게 그 왼쪽엔 아예 레버가 없고 그 브레이크를 오른쪽 레버랑 오른쪽 발로 밟게 되는데 이게 은근히 자동차 같아서 익숙해지면 좋더라고요. 이거는 좀 일본에 한정된 얘기인데 이 초반에 얘기했던 속도 제한과 훅턴에 더불어서 오십 씨씨 스쿠터는 지하도나 고가도로를 못 가는 곳들이 진짜 많아요. 투어링 가가지고 이런 거 미리 안 찾아두면은 눈앞에 길이 있는데 못 가고 수십 킬로를 돌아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백이십오 씨씨부터는 그런 제한이 거의 없어집니다. 다만 역시 여전히 못 들어가는 길은 일부 있고 고속도로는 못합니다. 이제 길을 거의 다 들어가면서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해 볼 일이 있었는데 의외로 스로틀을 다 당기지 않고서도 평지에서 백 킬로미터까지는 속도가 붙어서 놀랬어요. 비노로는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한계였고 브레이크나 서스펜션의 한계 때문에 아 이거보다 빠르면은 위험하겠다 싶었는데 헌터커브는 그에 비하면 힘도 넘치고 훨씬 신뢰가 가요. 크로스커브를 포함한 하위 모델들은 구십에서 백 사이에 속도의 한계가 온다고 하던데 헌터커브는 좀 무리해서 땡기면은 한 백십까지는 가겠다 싶었습니다. 피씨엑스를 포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흔하다는 거였는데 독특하다고 생각했던 이 헌터커브도 의외로 진짜 흔합니다. 구매하고 나서 알아본 건데 이 백이십오 씨씨 연간 판매 랭킹 이 위더라고요. 아, 여담인데 오토바이를 모를 때는 잘 안 보였는데 오토바이를 알기 시작하면서 동네에서 자주 보이는 모델은 의외로 혼다 레블 이백오십인 것 같아요. 멋있더라고요. 이게 사십사만 엔? 한국 돈 사백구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은 초심자인 제가 봐도 마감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여요. 일단 깜빡이가 소리가 이게 깜빡이를 넣었을 때 소리가 거의 안 나고 눌리는 느낌이 별로입니다. 저는 이게 제 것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이런가 보더라고요. 눌리는 느낌도 좀 확실히 없어가지고 초반에는 이게 뭣도 모르고 깜빡이 킨 채로 달린 적도 좀 많아요.
인디케이터가 처음 보면 멋진데 좀 모자라요. 저는 디지털 인디케이터를 좋아해서 사기 전에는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굳이 말하면 지금 시점에는 좀 구형이더라고요. 연료랑 속도는 디지털 표기로 뜨는데 의외로 아래에 표시되는 거는 총 주행거리랑 트립 주행거리밖에 없더라고요. 그 커브 라인업에서 헌터 커브만 제외하고 헌터보다 하위든 상위든 모든 다른 커브는 현재 기어 단수와 연비가 뜨거든요. 아, 이거 아마 다음 리뉴얼 때 바뀔 것 같은데 제가 이미 사버렸으니까요. 인디케이터 누를 때도 버튼 누를 때도 뭔가 좀 고정이 애매하게 되어 있는지 흔들흔들 거리는 게 좀 아쉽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고 헤드라이트 개조가 불법이 아닌 일본에서는 가장 먼저 튜닝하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처음 몇십 킬로 몰 때는 잘 체감을 못했는데 로우 빔은 나쁘지 않은데 하이 빔이 하이 빔이라기엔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는 수준이고 등화류 튜닝은 돈이 많이 드는 부위라서 하더라도 좀 나중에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커브 시리즈 중에 유일하게 위로 솟은 머플러를 하고 있고 이것이 헌터커브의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지요. 타기 전에도 저는 저 부분이 아 이거 다리에 닿아서 뜨겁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뜨겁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뜨거운 수준은 아니고 그 은은하게 오른쪽 허벅지 아래만 따뜻해져요. 추울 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저는 한창 여름에 출고를 해가지고 묘하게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위 모델인 크로스커브는 이 년 전에 리뉴얼하면서 tubeless 타이어랑 스포크 휠로 바뀌었는데 헌터커브는 아직도 타이어도 휠도 예전 그대로예요. 당장은 뭐 펑크 낼 일도 없고 하니까 큰 문제는 아닐 텐데, 그리고 튜브냐 tubeless냐도 이게 거의 호불호의 영역에 가깝긴 하지만은 뭔가 하위 모델보다 급이 낮은 부품을 쓴 느낌이 드는 건 좀 지울 수가 없네요. 구매 이전에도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고 이후에도 가장 뼈저리게 체감하는 부분, 수납 공간이 없다는 겁니다. 진짜 정말 순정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통의 스쿠터는 안장을 열면은 그 밑에 헬멧을 넣는 짜투리 공간 같은 게 좀 있는데 이 커브는 안장 열면은 바로 그 연료 주입구예요. 그 소심하게 헬멧 걸이 같은 건 있는데 아 이거 저기다 걸어봤자 이 카울이랑 스쳐가지고 서로 상처만 나기만 하고, 결국 헬멧이라도 넣으려면은 리어 박스 장착이 반강제적이더라고요. 그게 아니면은 그냥 시종일관 백팩 메고 다녀야 됩니다. 또한 그 발 사이에 뭔가 둘 공간이 없고 탈 때 그 중간 카울을 넘어가서 엠티비 자전거 타듯이 타야 된다는 게 아직까지는 좀 쉽게 적응이 되지 않네요.
예, 수납 공간이 없어가지고 리어 박스를 달자마자 느꼈어요. 아, 이거 왜 커브에 유독 리어 박스 다는 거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 출고 첫날에 완전 순정 상태에서 가져왔을 때는 아, 이거 생각보다 무게 밸런스도 좋은데 왜 다들 나쁘다고 하지? 싶었는데, 와, 이거 리어 박스를 달고 처음 타려고 하는 순간 느껴지더라고요. 와, 이거 잘못하면 넘어뜨리겠다. 이거 급격하게 무게중심이 뒤로 가게 돼가지고 세울 때도 묘하게 힘들어지고 그 조종 밸런스도 좀 현저하게 나빠진 느낌이 들어서 이후에는 좀 조심히 몰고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사 단까지 변속을 해야 되는 오토바이라서 그냥 신호등 파란불 찍자마자 바로 땡기기만 하면 되는 스쿠터랑 비교하면 가속은 많이 느려요. 연비운전을 한다면 이제 거의 경차랑 같은 수준의 가속력으로 느껴지네요. 세간에는 연비가 좋은 걸로 유명한 커브지만은 저도 이제 비교 대상이 오십 씨씨 비노가 되니까는 그렇게까지 좋게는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연료통이 오 리터가 넘어가지고 이전에 타던 비노보다 연료통이 큰데도 주유는 훨씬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인디케이터에 연비도 안 떠가지고 확실히는 알 수 없지만 이 체감상 리터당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라고 느껴지네요. 뭐 자동차에 비하면은 압도적으로 좋은 연비긴 합니다만은 뭐 기름 냄새만 맡으면 굴러간다 하는 소문은 적어도 이제 리어 박스 달고 그 무거운 헌터커브에는 통용되지는 않는 말 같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백이십오 씨씨에 사십사만 엔, 사백구십만 원은 좀 비싼 건 맞는 것 같아요. 위에 언급한 스쿠터인 피씨엑스가 일본에선 삼십육만 엔, 비전이 이십사만 엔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뭐 할 수 있는 건 사실 거의 같으니깐요. 하다못해 헌터커브가 크로스커브 가격 정도였다면 좋았겠지만은 뭐 지금 이 가격을 넣어도 세일즈 랭킹 이 위니깐요. 저 내릴 일은 없고 혼다의 다른 모델 뭐 닥스나 몽키들 생각해보면은 더 오르기만 할 것 같네요. 사실 의외로 제가 가장 간과했던 부분인데 이거 덩치가 많이 큽니다. 일반 커브보다도 한 뼘 긴 수준이니 괜찮겠지 했는데 이 생각보다 그 체감 차이가 엄청 크고 엄청 작은 비노랑 비교하면 말할 것도 없어요. 조금 과장 보태서 얘기하면은 대형 바이크들과 큰 차이가 없게 느껴지고요. 실제 바이크 주차장에 대보면은 주차칸보다 뒤로 좀 삐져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바이크 전용 주차장을 마련해 둔 곳 아니면은 늘 주차할 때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더불어 평균 키가 한국보다 작은 일본에서는 차고가 좀 높다는 점이 주요 단점에 올라와 있었는데 백칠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한국의 평균 키인 저도 순정 상태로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싸제로 좀 낮은 안장으로 바꾸고 나니까 이제 아이들 할 때 편하게 두 다리로 설 수 있었는데요. 아마 평균 키보다 작은 분들이나 여성분들은 이 낮은 안장을 달아도 좀 불편할 겁니다. 평소에 대중교통만 이용하시고 자동차나 오토바이 등 엔진의 힘으로 움직이는 무언가를 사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저는 커브는 일단 추천드립니다. 특유의 헤리티지도 있고 커스텀하는 맛도 있고요. 특히 지금 일반 모델은 지금 물가 기준으로는 한국에서도 결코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만약 타보니까 마음에 안 맞아서 좀 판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오토바이 중고는 시세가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팔기도 좋습니다. 여러 커브 모델 중 헌터커브는 덩치도 크고 가격도 비싸지만 옛날 기존 디자인을 멋지게 승화시킨 점에선 정말 독보적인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헌터커브까지 필요한지에는 의문이 많이 듭니다. 특히 통학, 통근, 쇼핑 등 실생활 위주로 사용하기에는 헌터커브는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다고 느꼈는데요. 그 유독 비싼 가격에 비해서 수납성이 좋지 않고 덩치가 크다는 점이 저를 그렇게 느끼게 만들었네요. 그래서인지 헌터커브는 철저히 레저용으로 가깝게 설계된 오토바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저는 다행히도 철저히 레저용으로 타기 위해서 구입했기 때문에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시 험지를 가지 않는 이상은 크로스커브에서 만족하는 것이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늘 드네요. 만약에 내년 크로스커브의 신규 색상 중에서 예쁜 유채색이 나오면은 마음이 많이 흔들릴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종종 영상 올리겠습니다.